십이 번 문제. 湖の水面を月が静かに 뭐뭐 있다. 湖 하면은 호수죠. 호수의 수면을 달이 조용하게 비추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비추다라는 동사를 찾아야 되겠죠. 일 번 光る, 光る 하면은 불빛이 비추다라는 뜻이 있습니다. 이 번은 어, 감사할 때 사, 에, 이 번은 주사할 때 사자인데 전혀 상관이 없고요. 삼 번 照らす가 있습니다. 조회할 조자예요. 비출 조해서 照らす가 되겠습니다. 비추다가 되겠습니다. 사 번 輝く 하면은 반짝반짝반짝 빛나다라는 뜻입니다. 輝く라는 동사. 여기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照らす 하면 비추다. 湖の水面を月が静かに照らしていた. 일 번의 光る는 불빛이 비추다가 있겠지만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여기, 여기 문장에는. 그래서 照らす라는 동사를 사용한다. 비추다. 특히 어떠한, 어, 불이 비추다라든지, 예, 달이 비추다라든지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죠.